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닷입니다. 오늘 저는 게으른 사람을 위한 기록 및 일정 관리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이렇게 기록이나 일정 관리법 관련된 영상을 보면은 갓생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게으른 사람을 위한 관리법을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제 영상의 목표는 갓생이 아닌 최소 할 일들을 해내기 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기록 도구를 소개를 해보자면요. 이렇게 무지가 기본인 육십 다이어리, 그리고 핸드폰. 지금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렇게 두 가지고, 하나 더 추가를 하자면 매일 일기를 쓰는 하루 한 페이지짜리 노트까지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게으른 사람을 위한 일정관리법이라고 해놓고 다이어리를 따로 분권화를 하냐, 왜 핸드폰에 모든 걸 쓰지 않고 굳이 오프라인 다이어리를 쓰냐라고 물어보시면, 사실 폰에 모든 걸 때려놓을 수는 있어요. 뭐 일정도 때려놓을 수 있고, 뭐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도 때려넣을 수 있고, 아니면은 온갖 메모를 다 때려넣을 수도 있죠. 근데 왜 굳이 그러지 않냐면, 폰에 때려넣으면 자주 안 보게 돼요. 자주 안 보기 때문에 자주 봐야 하는 것들은 오프라인에 빼낸다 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다이어리부터 소개를 드리자면요. 저는 처음 오프라인 기록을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백지 육십 다이어리에 다 때려넣는 식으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후에 저처럼 일기는 따로 써야겠다 하면 이렇게 분권화를 하시고, 왜냐하면은 이렇게 백지가 베이스인 육십 다이어리로 시작했을 때 본인이 어떤 기록을 잘 운용할 수 있는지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가장 자주 쓰는 다이어리를 들고 왔고, 제가 쓰는 제품은 아날로그 키퍼라는 브랜드의 인아웃북이고요. 커버 따로, 그리고 이렇게 백지 내지 따로 팔고 있습니다. 원래 좋아하는 브랜드였는데 육십 다이어리를 출시하시자마자 제가 바로 구매를 해서 지금은 이렇게 겉이 지저분해질 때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보여드리면 여기는 그냥 제가 귀여운 걸 다 때려넣은 피브이씨 파우치고요. 같은 브랜드 아날로그 키퍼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먼슬리 메모 패드를 사용을 해요. 왜 굳이 메모 패드를 사용하냐 하면은, 저는 월별 일정이 굉장히 자주 바뀌는 타입이에요. 예를 들어 뭐 이 장 완성, 업로드, 편집, 유튜브 첫 업로드 이런 계획들이 사실 이것만 해도 지켜진 게 거의 없거든요. 지금 구월인데. 그래서 저는 일정이 자주 바뀌는 거를 매번 먼슬리에 수정을 하기가 조금 번거롭게 느껴져서 먼슬리 패드로 써서 계획이 변경되면 뜯어버리고 다시 새로운 거를 넣는 그런 식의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멍은 다이소에 파는 육십 펀처를 이용하시면 쉽게 뚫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넣어서 반으로 접어서 이번 달에 해야 할 일을 기록한 걸 이렇게 넣어놓고 다닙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주 봐야 하는 것들을 모두 여기에 때려 넣었는데요. 예를 들어 올해의 목표, 상당히 중요한 것들이죠. 제가 올해 안에 이루고 싶은 것들을 넣어두는 거기 때문에 가장 잘 보이는 앞 페이지에 넣어놨고요. 뒤에 보시면 이 페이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적어둔 페이지예요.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항상 떠올리고 기억해야 원동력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잘 보이게 두 번째 장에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써놨습니다. 요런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돈 모으기 계획, 시간관리 팁 요런 것들도 같이 적어놨고요. 전 지금 작가를 지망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 순서나 아니면 뭐 글 쓸 때 주의해야 될 것들, 소재 이런 것들도 모두 다이어리에 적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뒷부분에는 제가 멘탈 관리에 도움을 많이 받는 글들을 적어놨어요. 제가 불안을 굉장히 자주 느끼는 성격이기 때문에 불안을 언제 느끼는지, 그걸 어떻게 스스로 다스리면 될지 이런 것들도 자주 보기 위해 적어놨습니다. 요게 끝이에요. 이게 끝이고 저는 항상 이렇게 뒤에 여백 종이를 구비해 두는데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은 자주 봐야 될 것들에 이런 걸 넣어놨지만 나중엔 다른 자주 봐야 될 것들이 추가적으로 생길 수도 있고 혹은 일상생활을 하다가 메모를 급하게 해야 되거나 갑자기 남들한테 뭘 그려서 설명해야 되거나 전 그런 <laughs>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상비용 메모 패드 용도로도 항상 넣어두고 있습니다. 별거 없죠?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올해의 목표 아니면 저축계획, 자신의 프로젝트의 중요한 작업 순서 같은 것들, 멘탈 관리용 글들처럼 내 일상에 자주 영향을 주고 중요한 것들을 요 육십 다이어리에 넣어두고 자주 펼쳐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장해두고 다시 보고 싶은 모든 메모들을 여기에 둔다고 치면 핸드폰에는 그 외에 바로바로 소화해야 될 것들을 넣어두는데요. 첫 번째는 일정, 두 번째는 오늘 할 일, 세 번째는 메모입니다. 그렇게 세 가지 어플을 소개드리면 첫 번째는 네이버 캘린더, 두 번째는 투두메이트, 세 번째는 아이폰 기본 메모예요. 캘린더 어플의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각자 이용하시는 게 있을 거고 저도 그 수많은 캘린더 어플 중에 그냥 네이버 캘린더를 선택했을 뿐이거든요. 저는 특히 이 네이버 캘린더의 위젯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늘 해야 될 일정과 내일 해야 될 일정이 이렇게 작은 위젯 안에 다 보여지는데 이게 저는 직관적이어서 네이버 캘린더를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투두메이트인데요. 오늘 해야 될 일을 이렇게 스택으로 만들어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아이폰의 경우에는 이렇게 위젯 두 개를 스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예전에는 아이폰 기본 어플 미리 알림을 썼었거든요. 이렇게 할 일을 체크했을 때 투두메이트의 경우에는 한 일들이 사라지지 않고 이렇게 쌓이는 반면 아이폰 미리 알림 어플은 이게 아예 사라져 버리더라고요. 저는 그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투두메이트 유료 결제 연에 칠천오백 원 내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해야 될 일들, 맨날 하는 루틴, 업무 관련된 내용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투두메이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메모의 경우에는 기본 메모 어플을 사용하고 있는데 바로바로 떠오르는 영감들, 방금 생각난 해야 할 일, 그 외에 기타 모든 메모를 아이폰 기본 메모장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위젯으로 꺼내두시면 제가 적어놨던 메모들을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편한데요. 제가 또 다른 메모를 사용하는 방법은 시리예요. 단축어 어플을 사용하면은 시리를 불러서 메모를 바로 여기 위에 적을 수가 있는데요. 이 단축어를 거는 방법은 제가 참고했던 영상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시리야 메모.
텍스트가 어떻게 됩니까?
가나다라 마바사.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건 일기인데요. 트롤스 페이퍼라는 브랜드의 핑거페이퍼라는 노트예요. 맨 첫 장에는 이번 달이 무슨 달인지 기록할 수 있고 일 일부터 쭉 넘겨서 삼십일 일까지 이렇게 한 달 분량으로 이루어져 있는 노트입니다. 이렇게 하루 한 페이지씩 쓰는 형식이 저는 마음에 들어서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매일 기록하되 부담 없이 짧게 쓰는 게 포인트예요. 지금 제 일 일 이 일 계획을 봐도 그렇게 길지 않죠? 아래에는 오늘 하루 뭐 했는지 동선을 적어놓고 위에는 그날의 감상을 위주로 적어놓습니다. 이렇게 짧고 간단하게 게으른 사람들을 위한 기록 및 일정 관리법을 소개해봤는데요. 저도 지금은 이렇게 쓰고 있지만 자주자주 업데이트가 되고 여기에 뭐 추가되거나 빼거나 핸드폰에 추가되거나 빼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만약에 또 다른 유용한 기록법을 찾게 된다면 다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